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거룩한 성도입니다. 거룩한 성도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하나님을 따르는 성도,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성도가 거룩한 성도입니다. 그 거룩한 성도는 자신의 의가 아닌 그리스도의 의가 무엇인지 삶을 통해서 나타내는 사람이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구원의 많은 열매를 맺어갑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귀하게 찬양으로 특별 순서 올려주신 우리 성도님들 볼 때 마음에 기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더 기쁘시겠습니까? 저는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 앞에 있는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좀 우리가 이렇게 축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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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운데 주님의 교회 신자로서 기독교식 결혼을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성혼을 했다가죠. 또 결혼을 한 이후에 주님을 만나서 온 가족이 교회에 나오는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결혼할 때 결혼을 주례하는 목회자뿐 아니라 결혼식에 온 하객들 앞에서 결혼 서약서를 들고 서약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먼저 신랑이 오른손을 들고 서약을 합니다. 나 신랑 땡땡땡은 신부 땡땡땡을 맞이하여 하나님과 하객들 앞에서 다음과 같이 약속을 합니다. 그대가 사랑스러울 때뿐 아니라 때로는 사랑스럽지 않을 때에도, 나에게 사랑의 능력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끝까지 귀히 여기며 보호하며 존중하며 사랑하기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엄숙히 약속하며 서약합니다. 신랑 누구누구 누구, 그리고 이어 신부가 오른손을 들고 서약합니다. 나 신부 땡땡땡은 신랑 땡땡땡을 남편을 맞이하여 내가 사랑할 수 있을 때뿐 아니라 때로는 내가 사랑하기 어려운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의지하여 끝까지 순종하며 돕고 보완하며 존중하며 사랑하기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엄숙히 약속하며 서약합니다. 신부 아무개 아무개 이렇게 우리가 서약을 합니다. 자, 이 결혼식에서 신랑과 신부의 이 결혼 서약서는 사람 앞에 약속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서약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또 저희 교회 처음 찾아주신 성도가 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인 창세기 2장 24절에서 결혼에 대하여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서로를 책임지는 공개적인 약속이란 주제로 결혼과 가정에 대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성도로서 어떤 결혼과 가정에 대하여 우리가 생각해야 하겠습니까? 첫 번째는 결혼과 가정은 서로 사랑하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주님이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제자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바라는 우리에게 주신 계명의 핵심이 있습니다. 그 계명을 우리는 새 계명이라고 명명을 합니다. 누가 명명했다고요? 우리가 명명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새 계명이다 이렇게 명명하셨는데, 자, 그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입니다. 자, 젊은 남녀가 달콤한 사랑으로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합니다. 그러나 결혼 생활은 계속적인 달콤한 사랑, 로맨스가 아닙니다. 결혼하여 1년, 3년이 지난데도 서로를 계속 로맨틱하게 윙크를 날리며 바라본다면, 그러한 남편과 아내가 있다면 그것은 신비입니다. 그건 그리스도 안에서 기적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바라보며 당신의 눈을 보니 사랑스러운 암사슴 눈이네요. 그리고 아내가 남편을 바라보며 하는 말, 당신은 정말 멋진 왕자이시군요. 당신은 나의 최고의 남편입니다. 예, 여러분, 그런 로망이 있습니까? 예, 그런 꿈을 갖고 있습니까? 혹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 영국의 유명한 학자이고 문학가인 C.S. 루이스는 자기의 저서인 순전한 기독교에서 그리스도인의 결혼에 관하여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책에서 얻는 생각이란 우리의 결혼이 바로 들어맞기만 하면 열정적인 사랑이 평생 동안 계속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열정적 사랑이 식어가는 것을 발견할 때 사람들은 그것이 자신의 결혼이 바로 들어맞지 않은 증거라고 생각하고 마땅히 그것을 변경시킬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열정의 첫사랑이 식은 것처럼 열정의 둘째 사랑도 식으리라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열정의 둘째 사랑도, 열정의 셋째 사랑도 식을 것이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은 가정은 서로의 로맨틱이 있을 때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를 사랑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 앞에 서로 손을 모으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질 때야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존중하며 유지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4장에 C.S. 루이스가 말했던 여러분 그러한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사마리아 수가성에 가셨습니다. 정오 뜨거운 날씨에 우물가에 앉아 계신 예수님 앞으로 한 여성이 찾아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여러 주제의 말씀을 하시는데 그 주제의 말씀 중에 하나가 뭡니까? 네, 생수에 관한 것입니다. 여자가 그 생수를 내게도 주십시오. 그렇게 여자가 말합니다. 예수님이 또 예배란 주제로 여자와 대화를 나눕니다. 너희 조상들은 예수님이 예배할 때가 오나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예배는 어디서든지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우리가 바르크 무릎을 꿇고 우리가 엎드릴 때, 하나님께 우리를 드릴 때 그것은 어디서든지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주제를 말씀하시는데 이거는 여자가 전혀 예수님께 질문하지도 않고 또 생각지도 않았던 주제입니다. 그 주제가 예수님이 갑작스레 이렇게 말씀 꺼내는 겁니다.
네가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이 말은 뭐냐면 이 여성은 자신이 추구하는 사랑을 얻으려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남편이라는 분명한 말씀이 들어가는 것을 보면 가정을 이뤘댔다는 겁니다. 남편, 여러분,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결혼도 실패하고 사람들 몰래 지금 여섯 번째 남자를 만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예수님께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예수님은 지금 있는 그 남자도 내 남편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을 찾으려고 한 사마리아 여성이 이 땅에 그 자신을 만족시킬 수 있는 완전한 사랑이, 여러분, 로맨틱한 사랑이 있을 수 없다고 주님이 진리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에서 허물 많은 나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가정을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맨틱한 여러분 결혼 생활을 꿈꾸겠지만 또 그러한 남편과 배우자를 생각하겠지만 여러분, 드라마의 몽상을 버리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부족함을 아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나도 반쪽 저도 반쪽 우리가 합해야 그리스도의 온전한 몸을 이룰 수 있는 완쪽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서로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도울 수 있는 배우자들, 그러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결혼과 가정은 서로가 하나 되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편과 그 아내가 한 육체라고 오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한 몸이라는 거예요. 한 육체라는 겁니다. 에베소 5장 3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결혼시키시면서 한 가정, 즉 하나님을 이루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결혼을 하여 부부로 살아갈 때 남편과 아내는 서로가 성장 배경과 자라온 문화가 다르고 취향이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부모님의 가정을 떠나 남편과 아내가 되어 하나로 살아간다는 것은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가운데 나를 버리고 새롭게 서로가 하나가 되어가는 가정입니다. 뭡니까? 자기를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를 버리지 않으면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가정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 또는 우리 주변에 살아가고 있는 적지 않은 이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죄송하지만 더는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느낌이 있어야 사랑을 하지요. 감정을 속이긴 싫어요. 그런 사랑은 기계적이잖아요. 무슨 뜻인지 알고도 남는 말입니다. 왜? 여기 있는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하여 무작정 기계적으로 행하기만 하라고 다그치지 않으시고 실천하면서 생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반대로 여러분, 이 성경이 기록되던 창세기 2장 말씀이 기록될 때가 언제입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4,000년 가까이 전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말씀은 언제 기록됐습니까? 약 1900년 전, 2000년 가까이 전에 이 바로 에베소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때는요, 뭐가 중심이 됐습니까? 남자 여자 사이에 남자가 모든 경제적인 것을 책임지고 그리고 경제적인 것을 가정에 가져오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남자들에게 특별히 더 말씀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남편들아 이렇게. 근데 성경은 남편들아만 아니라 아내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저는 이 29절의 말씀을 반대로 아내들에게 적용한다면 이렇게 우리 주님 말씀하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내들아, 남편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과 같이 하라. 남편 사랑하기를, 아내 사랑하기를 어떻게 하라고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주심같이 하라고 우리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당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남편 된 성도들과 아내 된 성도들은 생각해 보아야 될 겁니다. 그리고 가정에 대해서 상담을 하신다고 하는 목회자들과 여러분 사역자들이 정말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무엇이 진정한 여러분 성경적인 상담입니까? 무엇이 진정한 우리가 세워가야 될 내 책임, 너 책임만 있는 거 아니야. 하나님, 내 책임이 먼저입니다. 주님의 가정을 세워감에 있어서 성도인 내 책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여러분, 그런 우리가 세워가야 되는 그런 가정이 되어야 될까요?
미국의 저명한 신학자인 일부 예배 때는 이름을 좀 잘못 이용했는데 스펄전이라고 2부 예배 때 정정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서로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여 갈등을 안고 있는 부부들에게 예수님의 교회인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우리가 왜 나와 다른 배경, 나와 다른 그 기질 혹은 성품 혹은 다른 상황에 살아온 그 배우자를 향해서 어떻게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도 타락한 인간들을 보시며 타락한 예수님 만나기 전, 예수님 만난 이후에도 여전히 성화되어 가야 될, 허물을 벗어버려야 될 나를 바라보면서 야 빌립, 너 로맨틱하다. 야 빌립, 너 매력적이다. 팀 켈러 목사님이 예수님도 타락한 인간들 보시며 참 매력적이니 나를 내어주어야겠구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고뇌 가운데서 우리가 당신을 부인하고 포기해버리고 배신하는 모습을 묵묵히 주님이 지켜보신 것입니다. 주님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랑을 행동으로 보이셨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면서 주님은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스러워서가 아니라 사랑스럽게 만드시려고 우리를 사랑하신 거야. 배우자를 사랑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왜? 주님이 로맨틱한 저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로맨틱한 사랑스럽고 귀엽게 여러분 보이는 여러분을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도저히 율법으로는 사랑할 수 없는 저와 여러분을 주님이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지난 5월 21일, 지난 화요일입니다. 국민일보에 가정구원을 위해 묶어주신 공동체란 주제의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그 기사 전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모임과 공동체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직접 세우셨음을 성경에 알려준 공동체가 있으니 바로 가정과 교회다. 하나님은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이룰지로다 라는 말씀으로 가정을 세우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라는 말씀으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가정과 교회를 특별한 공동체로 구별하실까? 하나님의 뜻인 구원을 이루시도록 설계된 공동체이기 때문이다. 죄 가운데 망가지고 무너진 인생을 고치고 회복시키기 위해 하나님은 교회뿐 아니라 가정도 사용하신다.
가정은 그 존재의 기원을 목적으로 교회와 동일하다. 따라서 가정은 우리가 마음대로 시작하고 끝낼 수 있는 모임이 아니다. 어떤 모양으로 시작했든지 하나님께서 나와 내 가족을 구원하시기 위해 묶어주신 공동체다. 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힘든 배우자, 속썩이는 자녀, 어려운 부모를 맞이하면 가정을 버리고 훌쩍훌쩍 떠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수 있다. 이 시대는 자유나 인권이라는 명분으로 이러한 마음을 존중할 뿐 아니라 부추기까지 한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께서 구원을 위해 묶어주신 가정은 지킬 만한 가치가 있는 공동체다. 힘든 남편과 살던 한 성도의 사연이다. 남편은 가정에서 뉴스에 나올 만큼 심한 폭력을 아내에게 휘둘렀다. 게다가 바람까지 피우고 이혼해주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협박했다. 위협이 얼마나 심했으면 아이들까지 엄마가 이혼해주고 살아만 있으라고 해서 이혼했다. 하지만 이혼 후에 삶도 쉽지 않았다. 생계를 위해 친구 집에 얹혀 살며 무슨 일이든 해야 했다. 남편 아래 남은 아이들은 심한 상처를 계속 받았다. 죽지 못해 사는 인생이 외롭고 허무했다. 그러던 중 교통사고로 입원한 병원에서 전도를 받아 교회에 첫 발을 내디뎠다. 태어나서 처음 듣는 설교가 자기를 위한 말씀으로 들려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었다. 그렇게 주님을 만났다. 이혼하기 전 하나님을 만났다면 지옥 같은 삶을 살지 않았을 텐데 라는 안타까운 마음이 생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예배를 드렸고 꿀송이 같은 말씀을 사모하며 매일 큐티를 했다. 이혼 후 우울증과 난독증으로 책을 전혀 읽을 수 없었는데 성경을 읽을수록 재밌었다. 예배가 즐겁고 목회자와 공동체 지체들이 참 좋았다. 그는 교회에 온 것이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다고 고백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을수록 그는 예수 믿지 않은 자신의 죄가 가장 크다는 것을 알게 됐다. 자기 죄에 대해서만 아니라 가족의 죄, 심지어 조상의 죄마저 대신 회개하며 기도했다. 인생 최악의 만남이라고 여겼던 남편도 구원받아야 할 영혼이라고 생각이 들어 기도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기도하던 중 그는 남편이 전신에 퍼진 암으로 곧 죽게 됐다는 소식을 들었다. 남편에게 복음 전하는 일을 지체할 수 없었다. 그래도 혼자서는 발이 떨어지지 않는 병문안이었는데 교회 지체들과 함께 가서 예배드리고 복음을 전했다. 처음에는 복음을 거부하던 남편이 결국 가족들과 함께 살지 못해 미안하다는 고백과 함께 예수님을 영접하고 눈물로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기적이 일어났다. 이게 끝이 아니었다. 그는 죽음을 눈앞에 둔 남편과 혼인신고를 했다. 돈 때문이 아니었다. 남편은 물려줄 재산이 하나도 없었다. 가정은 지킬 만한 가치가 있다는 교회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적용이었고 자녀들에게 지금이라도 깨끗한 호적을 물려주기 위한 순종이었다. 남편과 재혼하고 병 시중을 들며 설교 말씀을 계속 들려준 지 일주일 뒤 남편은 천국에 갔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가정은 행복하지 않았던 가정처럼 우리가 보입니다. 그러나 어떤 가정보다도 진짜 행복을 누린 가정입니다. 하나님이 이 가정에 뜻하신 구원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구원이 인생 최고의 기쁨입니다. 우리의 모든 가정이 주의 말씀으로 살아나서 기뻐하는 구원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부 하나님의 뜻에 십자가에서 순종하사 우리를 죄와 허물에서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에베소서 4장 22절부터 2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좀 더 이 마음에 쉽게 들려지기를 바래서 공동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내들은 주님께 순종하듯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것처럼 남편은 아내의 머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자기의 몸인 교회의 구주가 되십니다. 교회가 그리스도께 순종하듯 아내들도 모든 일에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남편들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바치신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그리스도인 부부가 서로 행복을 누리기 위한 성경의 가르침은 수준이 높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때로는 가치하고 다른 말씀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저와 성도들에게 주님이 묻습니다. 사랑한다. 내가 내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너를 사랑한다. 내가 언제까지라도 그 어둠의 자리에서, 그 우상의 자리에서, 그 음란의 자리에서, 그 거짓의 자리에서 버리고 나를 찾고 돌아오면 나는 그때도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도 그렇게 이웃을 사랑할 수 없겠니? 너도 너와 다르다고 이야기하는, 싫다고 이야기하는 그 배우자를 사랑할 수 없겠니? 주님이 우리에게, 나에게 물으십니다. 우리가 결혼할 때 서로를 책임지는 공개적인 약속인 결혼서약서를 고백을 했습니다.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다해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겠다고 고백했던, 부부의 진정한 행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할 때, 예수님을 따를 때 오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구주가 되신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8장 34절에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하셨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아니 주님의 사랑을 아는 여러분, 십자가는 아름다운 장신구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죽임을 당하는 형벌의 틀로서 수치와 고통과 부끄러움입니다. 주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자기 좋은 십자가는 우리가 좋아하는 자기 십자가는 이 땅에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우리에게 주신 남편, 아내, 자녀, 부모란 십자가를 예수님처럼 잘 지시고 생명의 길, 의의 길인 천국 소망의 길로 예수님을 따라 잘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진 성도들을 하나님의 성령께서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변화시켜 주시고 구원으로 견인하시고 결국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을 수 있도록 영화로움에 들어갈 수 있는 성화의 과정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푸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주신 말씀에 순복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을 지키기를 원합니다. 주님, 살아봤습니다. 로맨스는 있어도 로맨틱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주님 내가 압니다. 주님, 거짓된 드라마에 하나님 그런 꿈을 꾸지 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정말 주님을 사랑한 같이 가정을 사랑하고 섬기고 세워갈 수 있는 믿음의 남종 여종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열방샘교회 공동체 안에 거룩한 결혼, 거룩한 가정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구원의 말씀에 반석에 세워지게 해달라고, 그 일에 너가 잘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제가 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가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 따를 수 있는 믿음을 저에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원수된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하나님 이 땅에 살아갈 동안 주님께 순복하며 화목하기를 힘쓸 수 있도록 주여 나를 화목의 통로로 사용해달라고, 주님 나를 통해서 거룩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